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제가 사는 전라도 지방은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가 없습니다. 바야흐로 봄이 왔다는 거죠. 겨울 동안 베란다 여기저기 들어와 있던 콩분들이 지난주에 이렇게 틈새 거리대로 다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다육이 아파트죠. 지금 밖의 온도는 19도이고요. 베란다 안쪽의 온도는 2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콩분들을 밖으로 다 내보내고 나니까 발 디딜 틈 없었던 베란다가 좀 헐빈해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방충망을 닫고 오늘은 날씨가 포근하니까 좀 창문을 많이 이렇게 활짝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무엇을 해줄 거냐, 바로 미루고 미뤄왔던 꽃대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꽃대를 오래 두고 보지 않는데요. 언제 시간이 되면 꽃대에 관한 이야기도 해드리면서 적심하는 것도 보여드리자 생각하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laughs> 지금 이렇게 3월 초가 되어버렸습니다. 보통 꽃 좋아하시잖아요. 예쁘고 향기도 나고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하잖아요. 다육이 꽃도 물론 예쁘긴 하지만 대부분의 다육이들은 이제 교배로 태어나기 때문에 꽃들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면 이제 다육맘님들은 이 꽃대를 꺾어주십니다. 이 꽃대를 꼭 꺾어야 될까요? 네, 꼭 꺾어야 됩니다. 식물들이 꽃을 왜 피우는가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 꽃은 번식의 목적이 있잖아요. 이렇게 화려한 꽃을 피워서 벌을 유인을 하는 건데, 벌이 이 꽃을 수정을 해주고 여기서 씨방이 생기고 그 씨앗이 생기면 이제 바람이라든가 아니면 새가 쪼아먹고 그 배설물을 멀리 새로운 곳에 가서 이제 배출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새로운 개체가 탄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씨앗을 가정에서 파종을 해가지고 이렇게 번듯한 하나의 개체로 보여주기까지 꽤 오래 걸린답니다. 뭐 키핑장이라든가 개인 하우스라든가 그런 곳에서는 이제 시설이 조금 좋기 때문에 그래도 가정에서 하는 것보다는 좀 시간이 덜 걸리겠지만, 우리 잎꽂이 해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엄청 더디잖아요. <laughs> 잎장 하나에서 조그만한 새끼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번듯하게 자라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아무튼 이 다육이는 굳이 이렇게 씨앗을 받아가지고 기약 없이 기다리면서 키워내지 않아도 뭐 적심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잎꽂이 또는 꼬집기를 통해서도 이제 빠른 시간에 자구를 번식할 수도 있고 또 풍성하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수정을 해서까지 씨앗을 받아낼 필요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얘와 얘의 꽃을 수정을 해요. 붓 같은 걸로 막 수정을 해가지고 씨앗이 맺히면 이 씨를 받아가지고 나는 신품종을 만들어낼 거야. 이 세상에 없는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낼 거야. 내가 얘 이름도 지어주고 등록도 해서 시장에 내보낼 거야. 나 대박치겠지? 이런 목적이 아니고서는 굳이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없다는 거죠. 다육이는 이렇게 꽃대를 올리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돼요. 화려한 꽃을 피우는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정작 본인의 얼굴이 미워지는 줄은 몰라요. 요 꽃대는 보시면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굵은 목대가 올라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잎장과 잎장 사이가 벌어지게 돼요. 하월시아 같은 경우는 꽃대가 아주 얇고 길거든요. 그냥 두면 금방 30cm까지도 올라가는 그런 애들이 있는데, 그렇게 꽃대가 얇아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꽃이 필 때까지 관상하셔도 돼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두꺼운 목대를 올린답니다. 이렇게 두꺼운 꽃대를 올리면서 다육이 얼굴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꽃대가 적당히 올라왔을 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다육이들은 예를 들면 소송록이라고 아시죠? 이름처럼 소나무를 닮은 그런 다육이가 있는데요. 그런 다육이라든가 아니면 바위솔 같은 경우 이렇게 꽃이 핀다고 해서 와 너무 예쁜 꽃이 폈네, 너무 예쁘다 이러고 있다가는 하루아침에 그냥 훅 떠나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몸 전체가 다 꽃대로 변해버리거든요. 바위솔은 꽃이 적당히 올라왔을 때 이렇게 바짝 적심을 해주면 그 부분에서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거든요. 여튼 꽃대는 적당한 시기에 제거를 해줘야 이제 다육이 얼굴이 미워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또 진디나 깍지 같은 그런 해충이 생기는 것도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꽃대를 제거해주는 적당한 시기, 그게 언제일까? 이제 의견이 분분하긴 한데요. 어떤 분들은 꽃이 활짝 피고 나서 커팅을 해라. 또 어떤 분들은 요렇게 꽃이 필락말락 할 때 요때 제거를 해줘라. 그렇게 의견들이 분분한데요. 너무 일찍 이렇게 꽃대가 나온 지 얼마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적심을 하게 되면 이제 <laughs> 이 봄이 끝날 때까지 이 가위만 들고 다니면서 이 꽃대를 제거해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꽃대 폭탄을 맞게 되시는 거예요. 다육이 얼굴을 적심이나 꼬집기를 해주는 이유가 이제 풍성하게 만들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 위로 가는 생장점을 제거를 하면 이제 옆에서 이 기존의 엉덩이 밑이라든가 아니면 적심한 부분 옆으로 해가지고 자구들이 뿜뿜 나오잖아요. 꽃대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이른 시기에 커팅을 해버리면 이 하나만 적심을 했는데 나중에는 3개가 나오고, 나는 3개만 적심을 했는데 나중에는 대여섯 개가 나오고 그런 꽃대 폭탄을 맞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꽃대를 제거해주는 적당한 시기는 제 생각에, 아, 내가 이 한 몸 다 바쳐서 혼신의 열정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냈다. 이제 내가 할 일을 다 했다. 이렇게 딱 내려놓을 쯤 있잖아요. 그때 딱 꺾어버립니다. 그럼 이 꽃대를 도대체 언제 제거해줘야 되냐, 그 시기. 저는 이제 꽃대를 꺾어주는 기준이 있어요. 바로 이 꽃대에 제일 아래 달려있는 요 잎장 있잖아요. 요게 다육이 얼굴보다 위로 올라왔을 때 저는 그때에 제거를 해줍니다. 자, 요렇게 다육이 꽃대, 요 꽃대에 붙어있는 아랫잎장이 지금 다육이 얼굴보다 위로 올라왔잖아요. 요때 적심을 해주는 겁니다. 요렇게. 요거는 지금 아랫잎장이 다육이 얼굴보다 밑에 있잖아요. 자, 여기서 꺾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꺾어주고 대신 여기 달려있는 아랫잎장들 있잖아요. 요거를 훑어주셔야 꽃대가 빨리 마른답니다. 꽃대에 잎장이 붙어있으면 이제 나는 아직도 꽃을 피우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다육이가 계속해서 이 남아있는 잎장들에게도 영양을 공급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좀 늦게 마르겠죠. 한 송이 연꽃 같은 요런 모습의 다육이를 봐야 되는데 얼굴에 안테나가 달린 것처럼 요렇게 불편하게 자리하고 있으니까 계속 신경이 쓰이잖아요. 빨리 요 꽃대를 말려가지고 이제 뽑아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상태에서는 절대 뽑히지 않거든요. 요게 완전히 수분이 쏙 빠져나가가지고 그 마른 나뭇가지처럼 그렇게 갈색으로 변해야 핀셋이라든가 포셉으로 쏙 잡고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바짝 자르시면 안 되고요. 요거를 이제 나중에 핀셋으로 뽑아내겠다고 막 휘젓다 보면 요 다육이 잎장들이나 손톱들이 다 망가지니까 제거를 하실 때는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잡고 뽑을 수 있는 요 정도 길이는 남겨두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꽃대를 꺾어주는 것을 이제 다육맘님들은 고사리 꺾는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정말 요거를 다 따가지고 <laughs> 바구니에 담아놓으면 고사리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제 고사리 꺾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답니다. 제 기준에 요 꽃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꽃대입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꽃대도 아직 다육이 꽃대의 아랫잎장이 다육이 얼굴보다 조금 밑에 있기 때문에 요 꽃대도 지금 꺾지 않습니다. 요 꽃대는 지금 꺾어도 되겠죠. 제일 아랫잎장이 다육이 얼굴보다 위에 있거든요. 요런 꽃대는 이렇게 꺾어도 됩니다. 자, 요것도 꺾어도 되고 이 옆에 요 꽃대도 지금 꽃을 피웠습니다. 요것도 보시면 다육이 꽃대의 아랫입장이 다육이 얼굴보다 위에 있죠. 손톱으로 잘라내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가위를 <laughs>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커팅, 요것도 커팅. 뒤로 넘어가 버렸어. 자, 요 옆에도 보시면 마지막 잎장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요 정도 잘라주고, 자, 요 다육이는 아랫입장이 아직 다육이 생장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기다려 줄 겁니다. 요거는 하나를 잎장을 떼어내고 여기서 커팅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좀 잎장이 좀 큰 애들 같은 경우는 아랫입장을 그냥 이렇게 좀 훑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세 개 떼어내고 가위로 커팅. 요거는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아랫입장을 제거하려고 하면 다육이 얼굴들에 상처가 생길 것 같거든요. 저거는 좀 기다려주고, 핑크레이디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제거를 해주고 달려있는 잎장들 훑어낼 수 있으면 이렇게 훑어내주면 되고요. 자, 여기 위에서도 한번 자르고 잎장 훑어내고 이렇게 제거합니다. 저 안쪽에 엑시타죠. 요것도 제거. 이렇게. 자, 오늘 꽃대 정리가 가능한 다육이들을 이렇게 바닥으로 내렸습니다. 선반에 올려진 상태에서 바로 커팅을 하는데 이렇게 또 커팅하는 거 보여드리고자 바닥으로 내려보았습니다. 자, 요거는 퍼플 와인이라고 하는 다육인데요. 꽃이 이미 활짝 펴버렸습니다. 꽃대가 엄청 굵어요. 5mm 이상 되거든요. 자, 요것도 커팅. 다 이렇게 잘라내고 내린 김에 하엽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꽃대만 올리는 줄 알았더니 요 옆에 자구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빼꼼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삼두 군생이 되겠죠. 자, 퍼플스톤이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스타. 요것도 꽃대를 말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와, 스타제이 꽃대 폭탄이에요. 자, 요런 것들은 잎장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바짝 잘라주고, 요거 하나는 좀 나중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대에 붙어있는 잎장들은 제거가 가능하면 이왕이면 좀 남아있지 않도록 이렇게 핀셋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흑장미도 이렇게 꽃대를 두 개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제거.
자, 이렇게 꽃대를 제거해준다고 내렸지만 이렇게 꽃대를 다 제거해주지 않은 요런 애들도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잎장이 저 다육이 얼굴 생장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굳이 지금 커팅해주겠다 하면 요 위에서 커팅을 하고 이 잎장들을 다 핀셋으로 떼어내야 되잖아요. 생장점 얼굴들이 상처가 나면 이 아래 하엽으로 오기까지 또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짧은 꽃대들은 굳이 지금 제거를 하지 않고 어차피 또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는 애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몇 주간은 요런 꽃대 제거 작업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요것도 나중에 제거해주면 됩니다. 자, 요 로사도 꽃을 오늘 제거할 수 있는 꽃대는 제거했고요. 요쪽 꽃대는 너무 지금 올라온 지 얼마 안 되어서 제거를 안 했습니다. 자, 요렇게 꽃대를 제거해 주셨다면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면으로 소량 주시는 거는 상관없는데 보통 키핑장이라든가 개인 하우스에서 물 어떻게 줘요? 호스로 시원하게 뿌려주시잖아요. 사람도 살짝 베인 상처에 물이 닿으면 엄청 시리잖아요. 욱신욱신하고 상처 꼬매고 나서 물에 닿지 말라고 하잖아요. 세균에 감염될까봐. 이 상처 부위가 꼬들꼬들해질 때까지 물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다육이도 이렇게 이제 상처가 난 부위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상면관수를 해주시면 안 됩니다. 다육이 분갈이 해놓고 바로 물 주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에요. 아무리 분갈이 할 때 조심한다고 해도 이 미세한 뿌리털들이 상처를 입기 때문에 그 상처가 회복되는 시간 동안 물을 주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다육이들의 꽃대를 다 제거해줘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꽃대를 제거해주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다육이 잎장에 배열을 흐트러뜨려서 외모를 망가뜨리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꽃을 피워도 얼굴이 크게 미워지거나 하지 않는다면 꽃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꽃을 보는 다육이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저도 키우고 있는 이 모건뷰티. 몽우리부터 이 꽃이 활짝 피기까지 한 달 정도 걸렸어요. 너무 예쁘답니다. 저는 요 모건뷰티밖에 없지만 룬델이라든가 버클리, 퓨베센스 요런 애들이 있어요. 코노리톱스, 또 호야, 꽃기린, 별의 눈물 요런 애들은 꽃을 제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꽃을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댕강 잘라버려서 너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 꽃대를 모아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물꽂이를 해보세요. 그러면 좀 요 예쁜 꽃을 보실 수 있거든요. 며칠 정도는 요 꽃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요렇게 좀 작은 잎장들 같은 거는 그냥 버리시고요.
이렇게 좀 잎장이 큰 애들 있잖아요. 요렇게 또 요렇게 큰 애들, 요거는 잎꽂이도 잘 되거든요. 저는 안 그래도 베란다가 좁은데 잎꽂이판까지 따로 놔둘 그런 자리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다 버리는데 좀 자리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요거 잎꽂이 잘 되니까 이렇게 잎장 따셔가지고 잎꽂이 해보세요. 이렇게 모아가지고 잎꽂이 해보시면 잎꽂이 잘 됩니다. 자, 오늘은 다육이 꽃대를 제거해줘야 되는 이유와 또 제가 꽃대를 제거해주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정해놓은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이렇게 아직 달려있는 꽃대들도 있습니다. 올해 처음 이제 다육이 꽃을 만나셔서 너무 예뻐하고 너무 사랑스러워하고 날마다 보면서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어루만져 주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베란다로 들어가셔서 가위 잡으세요. 이렇게 꽃을 보는 다육이들은 꽃을 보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얼굴을 망가뜨리는 꽃대들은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초보 다육맘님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